자, 다음번 지문의 내용은 어떻게 보면은 약간 좀 황당한 이야기를 약간 하고 있는데요. 자, 이제 개들이 가끔 보면 이제 곤경에 처한 주인을 뭐 도왔다, 구조했다, 뭐 이렇게 해서 만약에 어떤 사람이 등산을 하다가 저기 뭐 넘어졌어. 넘어져가지고 그 사람들이 잘 오지 않는 곳으로 이제 굴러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다리가 부러져가지고 움직이지를 못해. 근데 뭐 개가 와가지고 뭐 어떤 사람들한테 컹컹컹 막 짖어. 그러면서 자기를 따라오라는 듯한 그 이제 행동을 막 취해. 그래서 사람들이 뭐 좀 이상하다 저게. 그래서 따라가 봤더니 그 개가 이끄는 대로 따라가 봤더니 거기에 어떤 그 개의 주인이겠지. 그 사람이 이제 뭐 다리가 부러져서 뭐 고통 속에 있어가지고 뭐 구조를 해냈다. 뭐 이런 거 보면 이제 뭐 해외 토픽이라든가 이렇게 뭐 네이버에도 가끔 글이 올라올 때가 있죠. 근데 그게 개가 내 주인을 구해야겠다. 뭐 이거를 뭐 알고서 그런 의도를 가지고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구조를 하는 거는 아니다. 그냥 개가 이제 뭔가 불안하니까 이상한 행동을 하고 그 이상한 행동이 이제 다른 사람의 관심을 끄는 거여서 그 이제 주인을 구하게 되는 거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뭐 당연한 거 아니야? 그럼 뭐 개가 인간인가? 어? 그 개가 마치 인간처럼 막 그렇게 생각하고 행동하기를 바란다는 것 자체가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개한테 바랄 걸 바래야지. 아무리 귀여워도. 그죠? 좀 뭐 당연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지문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문법적 구조는 are가 아니라 이게 being이 돼야 돼요. 자, go into는 여기서 뭐뭐에 쓰이다 라는 표현이 되는데 여기가 전치사죠. into가. 근데 their이 전치사의 목적어가 될 수 있을까? 안 되지. 이건 소유격일 뿐이에요. 전치사의 목적어는 전치사 뒤에 나오는 전명구, 그걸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표현하죠. 요거는 요 being such a fine companion for human, 인간에게 그러한 훌륭한 동료가 되는 것. 여기가 전치사의 목적어입니다. 그러니까 전치사의 목적어니까 당연히 동명사로 표현해야겠죠. 자, 그러면 이 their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 바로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죠. 의주라고 적을게요. 공간이 없으니까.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to부정사 앞에 for, 전치사 for를 쓰고 목적격을 쓰지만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그 앞에 소유격이나 목적격으로 나타내도록 돼 있죠.
그래서 해석은 자, 그들이 주어니까 그들의라기보다는 그들이 주어로 해석하세요. 그들이 훌륭한, such는 매우라고 의미라 그랬어요. 매우 훌륭한 인간에게 동료가 되는 것, 동명사니까 것, 것에 쓰입니다. 그러니까 것에 쓰인다는 얘기는 그렇게 이것 때문에 매우 훌륭한 동료가 되었다라는 얘기죠. 자, the following element, 다음의 요소들, proximity to the owner, 소유자에게 근접성, and attention getting behavior, 그리고 관심을 끌어당기는 행동. 자, 이게 합성어죠, 합성어. 합성어는 뒤에 ing가 오고 ed가 올 수가 있는데 ing가 올 때는 앞에 말, 즉 여기서 attention이 되는 거예요. 앞에 말을 목적어로 해석. ed일 때는 행위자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관심, 받다, 관심을 받는 행동. 그러니까 귀여운 행동들 하고 그러잖아. 그렇죠? 자, 이러한 요소들이 are by now familiar, 이제는 우리에게 익숙합니다. As characteristic of dog, 개들의 특징으로서. 그리고 그들이 인간에게 훌륭한 동료가 되는 것에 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인간의 훌륭한 동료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은 that이 아니라 whose가 들어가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do가 아니라 are. 그 다음에 were가 아니라 did. 여기서 did하고 are 둘 다 대동사인데요. 이거는 이 know를 받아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knew. 그 다음에 여기는 are 대동사인데 요거를 받아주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여기 whose life was at risk. 여기서는 비동사는 일형식 있다. 그러니까 일형식 완전이기 때문에 that이 아니라 whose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목숨이 위험에 있다. 그러니까 목숨이 위험에 빠져 있다는 얘기죠. 자, and they are also essential for the survival of the person. 그리고 그들은 아주 중요합니다. 사람의 생존을 위해. 어떤 사람일까요? 목숨이 위험에 빠져 있는 사람의 생존. So, are such dogs truly hero? 그러한 개들이 정말로 영웅들일까? They are. 그들은 그렇다. 구했으니까. 사람의 목숨을. 그러나 did they know? 그들은 알고 있을까? What they were doing? 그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그들은 알고 있었을까? 그러니까 자신이 하는 행동이 사람을 구하는 행동이라는 걸 알고 있었을까? There is no evidence that they did. 요거는 이제 동격의 that이 되겠죠? 그래서 그들이 알고 있다는 증거는 없다. 존재구문. 자, 이번에는 what이 아니라 that으로 바꿔줘야겠고요.
이건 act는 1형식이기 때문에 뒤에 부사가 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exact가 아니라 exactly. 자, 그래서 여기 exactly가 오는 이유는 know 동사가 3형식이죠. 그 다음에 what to do가 목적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요거는 동사 수식 부사. 2형식도 아니고 5형식도 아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that이 들어가 있는 이유는 이게 1형식 완전이기 때문에 that이, 그 다음에 1형식이기 때문에 여기도 동사 수식 부사가 온 거예요. 자, and they don't know. 그리고 그들은 모른다. That they are acting heroically. 그 개들이 자기가 이렇게 영웅적으로 행동하고 있다는 것을 모른다. Dogs certainly have the potential. 개들은 분명히 잠재성은 가지고 있다. 훈련과 함께, 즉 훈련을 하면 to be rescuer, 그래서 구조자가 될 잠재성은 가지고 있다. Even though untrained dog may come to your aid. 심지어는 훈련되지 않은 개도, 전치 수식했어요. 훈련되지 않은 개도 너를 도울 수 있다. 그러나 without knowing exactly what to do. 그러나 아는 것 없이, 정확하게는 무엇을 하는지를 아는 것 없이 너를 도울 수도 있다. 자, 이번에는 여기가 it이 아니라 which로 바꿔줘야 되겠고요. 요거의 선행사가 계속적 관계사고요. 계속적 관계사의 특징 중에 하나는 뭐 문법 이 문제 푸는 거하고는 별 상관은 없지만 것 중에 하나는 내용이 선행사가 될 수도 있죠. 자, their success is due to, be due to 뭐뭐 때문이다. Instead 대신에, 그러니까 앞의 내용 대신에 그들의 성공은 그들이 알고 있는 것 때문이다. 이 do는 강조의 do가 되겠죠. 다음에 동사 원형이 왔으니까. 자, 그게 무슨 얘기냐면 something has happened to you. 무언가가 이게 부연 설명이에요. Something has happened to you. 무언가가 너에게 발생을 했다. 그리고 그것이 그들을, 여기서 그들은 개들을 나타내는 거죠. 그들을 초조하게 만든다. 자, 요번에는 in이 빠져줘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allow에다가 s. 그 다음에 which가 아니라 it으로. 자, 문장 구조를 보면 if절이 여기서 시작해가지고요. 하이픈 하이픈 이렇게 쭉 건너뛰어서 콤마가 여기 있죠? 여기서 끝났어요. 이거는 주절 주어 자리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주절 주어는 선행사가 없기 때문에 관계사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what절을 빼면. 그래서 주절 주어는 관계사를 쓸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or가 보이는데요. 하이픈 하이픈 건너뛰고 좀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A or B. 자, 그 다음에 여기 which는 앞에 way기는 하지만 보니까 주어가 없죠? 그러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 자리입니다. 자, if they express that anxiety. 자, 이거는 지시 형용사 that이에요. 자, 그들이, 그러니까 여기선 이 개들을 나타내는 거죠. 개들이 그 불안감을 방식으로 표현한다면, 어떤 방식이냐면 which attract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to the scene, 그 장소로, 그러니까 사고가 난 장소로 다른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방식으로 거나 혹은 allows you to get out of a hole in the ice, 얼음 속에 구멍 밖으로 너가 나오게끔 하는 방식으로, 너가 나오게끔 하는 방식이라는 얘기는 다른 사람을 데려온다는 얘기예요. 한다면 it is great. 그것은 훌륭하다. 좋잖아. 목숨을 구했으니까. 그러니까 훌륭하다라고 한 거예요. 자, 여기서 사람들을 또 부연 설명하는 거죠. 이럴 때 with는 무엇을 가진. 그러니까 응급 상황에 대한 이해를 가진 사람들. 예. 그러니까 이제 119 대원들을 얘기를 꼭 그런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건 아니고, 아, 이 문제가 발생했구나. 이제 그런 거를 인식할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뜻이야. 그리고 나서 119 대원을 그 사람들이 부르면 되니까.